자, 우리 한석범 훈련 해봅시다. 한번 쳐봐요. 칠 때 눈 감고 이제 손의 위치 기억하고 쭉, 그렇지, 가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높아지고 있지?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스윙이 왜 높아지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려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생각을 할 때 가장 좋은 건 사실은 몸이 안 움직이고 손만 그 위치로 지나가면 되는데 내가 그 몸을 안 움직일 수가 없거든. 근데 이제 측면에서 보면 우리 회원님은 뒤꿈치에 체중이 가 있어. 그러니까 뒤꿈치에 체중이 가 있는 사람은 일어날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어날 때 앞꿈치로 일어나진 않아요. 우리가 숙일 때는 체중이 앞꿈치로 가고 무언가를 집을 때, 우리가 상체를 세우려고 할 때는 그 앞에 있던 중심이 뒤로 오거나 아니면 중간으로 넘어오게 되죠. 근데 지금 자꾸 top ball이 나오고 내 몸이 일어나진다는 건 내 어드레스에서의 중심 자체가 뒤꿈치에 있다는 거야. 자, 그럼 다시 앞꿈치로 쏠리게 해놓고, 그럼 이제 또 뒷땅이 날 거예요. 다시 갑니다. 눈 감고 손 그대로. 이번엔 잘 맞았어요. Good. 이렇게 가져야 돼. 그래서 우리가 그 정말 꾼의 단계로 오기 전에는 어드레스는 진짜 중요해. 셋업은 저는 이게 편해요. 편한 건 좋지. 그런데 그 편한 동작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드레스 셋업 중요합니다 라고 할 때 뻘떡뻘떡 일어나는 사람들 보면 체중이 거의 뒤로 쏠려 있어요. 그런데 뒷땅 치는 사람들의 보통 또 체중을 보면 거의 앞꿈치로 쏠려 있어. 그러니까 앞꿈치로 쏠려 있으니까 백스윙 때도 쏠리고 칠 때도 쏠리고, 그러니까 높이가 낮아지겠지. 그래서 이제 뒷땅이 나고, 그 다음에 뒤꿈치에 있는 사람은 백스윙 때 들리고 칠 때 더 들리고, 그래서 top ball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앞뒤로 고르게.
고르기가 참 어려운데 어디에 있으면 좋냐면 이 발가락하고 만나는 데 있잖아요. 여기 우리 그 디딜 때 딱 보면 가장 힘 들어가는 그곳, 뭐 어딘 줄 알죠? 발가락하고 만나는 요 부분, 이 부분으로 체중을 쏟아야 돼. 그러면 내가 느낄 때는 앞쪽이에요, 뒤쪽이에요? 앞쪽이에요. 눈 감고 그 앞쪽에 있는 체중 그대로 인정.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맞는다고. 그래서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해줘야 돼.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잘 치는 사람들이 잘 치는 이유는 뭐냐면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래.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떻게 잘 쳐? 처음부터 잘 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제 시행착오를 엄청 겪는 거야. 뒷땅. 근데 그걸 안 알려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 회원님이 뒤꿈치에 있어요. 그럼 뒤꿈치에 있으면 그거를 누가 알아? 자꾸 일어나. 근데 일어나는 사람들의 습관이 체중이 다 뒤에 있어. 어떤 느낌이냐면 이미 나는 일어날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처럼 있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뒤꿈치에 있다라고 하는 건 내가 뭔가 위에 있는 건 어떤 그 물건에 대한 어떤 행위를 하겠다는 건데 이건 지금 아래에 있는 거잖아. 그럼 내 체중을 아래쪽에다 쏟을 준비는 해줘야지. 그죠? 어디인 줄 알겠어요? 그쪽에다 놓고. 굉장히 불안할 거야. 지금 막 앞으로 쏠리는 느낌 들고 눈 감고 그 다음에 그대로 가고 그대로 손 봐봐. 그렇죠? 그러면 이제 뒷땅이 안 나고, 아니 탑볼이 안 나고 뒷땅이 나지. 앞으로 쏠리니까. 그럼 여기에서는 우리 회원님은 정상인이냐. 그지? 뒤에 있을 땐 들리고 앞꿈치에 있을 때는 쏟아지고. 그러면 지금 그 위치에서는 좋았을 건데 백스윙을 하면서 발가락으로 이동이 됐을 거고 또 다운스윙을 하면서 또 이동이 됐을 거고. 또 다시 해봐요. 이게 초보 골퍼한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내가 지금 발 체중이 어디가 있느냐에 따라서 너무 결과가 달라요. 자, 둘, 그리고 그대로. 그렇지. 뒷땅이 나죠. 그렇죠? 좋았어요. 또. 그러면 또 이제 약간 뒤로 옮겨보는 거야. 그렇다고 뒤로 옮기는데 아까 내가 말했던 발가락하고 연결되는 그 디딤 구간이 있죠. 거기 밑으로 절대 내려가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대로 숙이고 쏠려 있어야 돼. 앞에 분명히 약간은 쏠려 있는 느낌이어야 돼. 둘, 셋, 손 빨리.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항상 우리 회원님한테 하는 얘기가 스윙이 나쁘다는 얘기는 안 해. 스윙이 틀렸다 그런 건 안 하는 거야. 근데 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이거 얼마나 억울해요? 아니, 바이킹이 진짜 무섭잖아, 타면. 근데 무서워도 죽을 것 같진 않잖아. 어이씨, 이거 빨리 멈췄으면 좋겠다 해도 얘 움직임이 예측됨에도 굉장히 공포스럽잖아. 근데 바이킹도 무서운데 거기에 막 그 기둥까지 흔들리고 있어. 얼마나 무서워. 공이 맞을 수가 있나. 그리고 내 기둥이 흔들려가지고 공이 안 맞는데 눈 감고 있으면 얼마나 더 공포스러워. 다시 숙이고. 그렇지. 스윙 많이 좋아졌다. 스윙 많이 좋았어요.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 한석봉 훈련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레슨을 들어갈 건데, 아직은 젊어, 우리 회원님이. 그렇죠? 그래서 젊어서 어떤 훈련을 할 거냐면, 그 항상 내 마음속에 인식이 돼 있어야 돼. 어떤 거냐? 내가 우리 회원님을 보고 있지만 실제로는 내 손을 신경 쓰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보고 있지만 내 손이 어디를 다니는지를 신경 쓰는 거야. 그래서 헤드와 공이 보이거든. 그래서 그걸 헤드로 내가 치려고 막 가는 단계는 아직 아니야. 헤드가 보여도 헤드하고 공하고 제대로 세팅됐는지가 확인이 됐으면 그 다음에 내 손 위주로 해서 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전반적인 습관 자체가 몸이 들리는 패턴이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유지시켜 주는 거는 아직은 좀 일러. 나중에 나이가 막 한 60대고 70대 쓸 때는 돌리는 힘이 약해지니까 그때는 바꿔줘도 돼. 이렇게 드는 방식으로. 근데 오늘은 어떻게 할 거냐면 그대로 숙인 거 유지해줘 하죠. 근데 힘을 어떻게 쓸 거냐면 일단은 hitting 단계에서 지금 하는 거예요. 이제 아직은 이제 스윙 단계라고 볼 수도 있는데 빨리 확 옆으로 돌릴게. 스윙을. 그러니까 힘 쓰는 단계를 아직은 내가 hitting을 왼엄지로 할지 오른 검지로 할지 몰라. 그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대충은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왼쪽이라는 걸 나왔고 왼손으로 들어서 오른손 쓸 거라는 걸 나는 지금 계획은 하고 있는데 아직 젊으니까 파워를 쓰려면 내가 피니쉬를 위로 올리면서 만드는 것보다는 회전을 해서 치는 게 더 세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작하면 손 위치 알지? 여기에서 손 위치를 짚어주지 않으면 다 손이 밖으로 나가. 근데 내 몸이 돌면 손이 밖으로 나가질까 안 나가질까? 더 나가져요. 그러니까 내 몸이 좀 더 붙어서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손을 내 몸 쪽에 그리고 돌리면서 쳐봐요. 연습 스윙 한번 해봐요.
고개는 계속 고정이에요.
아니 이제 돌아가면 고개도 돌아가야지. 자, 앞꿈치에다 두고 그 백스윙 이제 다운스윙을 스타트할 때 그거야. 자, 봐봐. 이제 우리가 이제 사귀는 사이야. 근데 그러면 내가 갈라고 그래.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내가 여자고 자기가 이제 남자예요. 그러면은 꽉 잡아봐요. 가지 마, 막 놔, 놔 할 때 몸이 이런 식으로 스타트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 아우, 힘이 세니까 못해. <laughs> 아, 꿈쩍도 안 하네. 자, 여기서 다른 사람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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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오는데 꿈쩍도 안 해. 자, 봐요. 여기 있으면 여기서 다시 잡아봐요. 그래서 놔. 이거는 안 도망가겠다는 뜻이야. 잡아주길 바라는. 근데 진짜 이건 놓으라는 거거든. 즉 무슨 얘기냐. 백스윙 잡았으면 여기에서 확 돌리는 거야. 몸부터. 자, 백스윙 스윙 해보면 알아요. 자, 왼엄지로 들고 몸부터 확 돌아. 몸이 힙이 도는 게 아니라 몸 덩어리가 돌아. 팍. 왼쪽으로 확 돌아. 아니, 아니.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그러니까 지금 백스윙은 그대로 하고
백스윙 그대로 하고 저쪽으로 몸이 확 도는 거야. 채는 어떻게 가든. 자, 둘, 셋. 팍. 그렇지. 그렇게 도는 거야. Good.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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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더 당겨야 되나요?
응?
더
아니, 안 당겨도, 더 붙여야지, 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돌 때는 어쩔 수 없이 나의 체중이 뒤쪽으로 쏠려요. 근데 그것도 숙인 상태로 쏠리는 연습을 해줘야 돼. 다시.
이것도 바닥을 스쳐야 되는 거예요.
바닥을 당연히 스쳐야지. 공이 바닥에 있는데. 자, 지금 체중 뒤로 쏠렸어. 그렇지. 들고 완전히 스윙해서 확. 그렇지. 옆으로 돌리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채가 어디로 오건 간에 나는 그냥 옆으로 확 돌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뒷땅,
그럼 이거는 그 왼 엄지로 힘을 쓴다기보다 그냥 몸통 힘을
근데 백스윙은 왼엄지로 들고 지금 타입이 오른손으로 치는 타입이에요. 혜성 씨가. 그래서 왼 오로 지금 내가 지금 잠정적으로 정해놓은 거거든. 근데 이제 그걸 신경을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왼 오로 친다고 하긴 하더라도 들었으면 옆으로 돌면 이제 오가 써질 거야. 그래서 확 그냥 도는 거야. 대신에 체중이 발가락 뒷부분 거기에 쏠려 있어야 돼요. 자, 왼으로 들고 똑같이. 그리고 오른손으로 칠 때 확 돌려. 그렇지, 그렇게 도는 거야. 그렇게 가는 거야. 다시 숙여요. 자, 앞꿈치로 쏠려야 돼. 또 뒤로 간다. 그렇지. 더 숙여주고. 자, 왼으로 들고 몸부터 돌려. 팍. 그렇지. 좋았어. Good. 그렇게 돌려주는 거야. 근데 지금 자꾸 땅에 안 맞는 건 너무 멀리 다니는 거야. 갈수록 돌리더라도 몸 가까이로 다녀야 돼. 왜냐면 몸이 돌면 원심력이 세져서 채가 들리거든. 채가 들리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몸이 들리는 거지. 회전이 되면 사람 몸은 쓰게 돼 있어. 왜냐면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돌면 흔들리는데. 그러니까 안 튀어나가려고 서는 본능적인 방어 능력이 생긴다고. 자, 다시 더 숙여요. 그리고 숙인 거 유지하면서 바짝 붙이면서 돌려. 왼, 오! 그렇지, 그렇게 돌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가까이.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체중 앞꿈치 확 쏠려 있어야 돼. 너무 가까워. 그러면 shank 날 거예요. 자, 왼으로 들고 오로 쳐요. 근데 왼쪽으로 확 돌아야 돼. 돌아. 팡! 그렇지. 돌아야 돼. 그렇지? 이게 또 도니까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전에 고정적인 posture 연습을 할 때는 어느 정도 안정세가 보여서 내가 지금 나가는 건데 이제 해야 돼. 근데 세게 안 돌려도 돼. 그냥 돌리는 패턴만 잡으면 돼요. 그럼 점점점 세질 거니까. 자, 숙여요. 너무 가까워.
너무 힘주지 않고.
너무 힘주고 있어 지금. 앞꿈치. 앞으로 쏠려 있어야 된다니까. 뒤꿈치가 들려있는 느낌이어야 내가 볼 땐 정상이야. 왼, 오, 그렇지. 쭉 돌려. 그래, 가만히 버텨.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거리 한번 봐봐 이제. 근데 거리 계속 이제 그 사실은 내가 레슨하다 보면 옥 선생은 회전을 안 가르쳐 주는 사람인가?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나는 왜 회전에 대한 언급을 안 하냐면 그 사람이 왼 온지 오 왼인지가 너무 중요해. 그래서 그 힘을 쓰는 패턴이 몸을 들면서 치는 상하 움직임에 중심이 돼 있는지 아니면 좌우의 움직임이 돼 있는지 그걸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 다시 쳐봐요.
그럼 그거에 따라 회전하는 방법도
방식이 달라. 그래서 일어나면서 치는 사람이 있어. 내가 가르쳐 줄 때 여기에서 이렇게 일어나면서 쳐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런 분들은 많지 않아. 거의 한 9대 1 정도.
저는 약간 이렇게 치지 않나요?
그렇게 가르쳐 줬지 내가. 근데 그렇게 치라고 한 건 아니지. 몸의 습관이 그런 거지.
음.
근데 그렇게 치면 안 돼. 왜냐면 그건 어떤 뭐 신체적인 결함이 좀 있다거나. 근데 위아래로 치면 공은 그 방향성은 되게 좋아져. 왜냐면 이렇게 보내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파워가 없는 거야. 근데 기본적으로 스윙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돌리는 걸 전제로 하거든. 이렇게 옆으로 돌면 돌수록 파워가 세지고, 이렇게 되면 회전이 굉장히 좀 적지. 근데 이런 사람들은 허리 힘이 굉장히 좋아야 돼. 그래서 옆으로 돌리면서 치는 사람들은 코어로 치는 사람들이고, 코어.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치는 사람들은 뒤에 기립근으로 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나는 두 개 다 쓸 줄을 알지만 실제로 그러면 선생님은 무슨 타입이야? 나는 코어 타입이야. 왜냐면 그게 전형적인 타입이거든. 그러니까 그 회전을 할 때 지금 돌리라고 하니까 막 우악스럽게 돌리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그냥 살살 쳐도 여기에서 왼 오가 결정됐잖아? 그럼 그냥 돌리는 거야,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왼 오, 오, 왼 뭐 그런 게 있지만 그 습관에 따라서 O로 치는 사람들은 풀 피니시까지 못 간다고. 근데 그 사람들도 오로 치더라도 이렇게 돌리면서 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골프는 돌리면서 쳐야 되는 게 기본이라는 거야. 근데 그거를 줬는데 그걸 못하면 그때 상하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건 누구냐? 한 여성은 50대 넘으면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남성도 비슷한데 보통 뭐 늦는 분들은 60대. 그래서 회전의 힘이 되게 약해져. 그래서 평소에 체력 관리한 사람들은 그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뻘떡뻘떡 일어난다고. 그래서 그걸 그냥 쓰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별로 좋은 옵션은 아니에요. 자, 다시. 그러면 나중에는 손을 내가 쓰는지조차도 몰라. 자, 핸드 퍼스트 좀 하고, 그리고 그립 조금만 이렇게 돌려줘 볼까? 그 다음에 핸드 퍼스트, 이게 손 앞쪽으로. 손은 왼쪽 허벅지 안쪽에 있어야 돼, 늘. 왜냐면 그렇게 돼 있어, 세팅이. 헤드 똑바로 놓고. 그렇지. 자, 앞에 있어야 돼, 체중. 그렇지. 둘, 몸부터 돌려. 힙 돌리라는 게 아니야. 몸 돌리라는 얘기야. 몸, 팡. 그렇지. 가만 버텨. 버텨. 그렇지. 그럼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 내가 왼 엄지로 드는 거 정도만 인식이 되지, 오른 검지로 치는 것도 그 생각도 없어. 그래서 이렇게 들었으면 나는 돌 뿐이고, 거기에서 그냥 채로 갖다 댈 뿐이고. 왜? 기본적으로 이제 손을 쓸 줄 알게 되거든. 다시. 그러면 이제 그 스윙하고 hitting, 그리고 이제 공을 힘을 쓸 수 있는 파워까지 다 이제 겸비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다고 잘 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런 다음에 뭐가 들어간다? 섀도우. 섀도우는 내가 공을 만드는 거니까.
그러면 여태까지 저는 그냥 어드레스를 이렇게 했는데 핸드 퍼스트가 기본 자세가 되는 거예요.
기본 자세야. 계속 점점 가운데로 들어와. 동생도 마찬가지야. 자, 놓고 자, 왼 엄지 들고 몸통을 돌려요. 위아래 같이. 팡! 버텨! 버텨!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그 막 손으로 뭐 찍어 누르고 뭐 엄지를 누르고 그거는 이제 내가 사상 스윙에서 하나의 치는 방식, 의도적으로 손가락을 써서 히팅을 하는 방식을 알려주는 거지만 실제로는 사람이 어쩔 수가 없어요. 아까 전에도 마찬가지로 다시 손목 잡아봐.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건 꿈쩍도 안 해. 근데 이게 딱 잡았을 때 이렇게 큰 덩어리로 가면 움찔한다고, 그지? 파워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몸을 써야 돼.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파워를 낼 수 있는 건 몸통을 돌리는 거예요. 다시. 그럼 이제 그런 얘기도 해요. 그럼 골반 턴은 언제 합니까? 그거는 굉장히 하이 레벨이야. 선수들이 하는 레벨이야. 그래서 난 항상 몸을 돌릴 때 위아래를 같이 돌리라고 그래요. 위아래를. 다시.
지금은 골반 턴을 생각할 필요가 없.
그런 거 골반 턴은 그 우리 회원님이 골프 포기할 때까지는 생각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이미 늦었어. <laughs> 자, 다시 뒤로 불러요. 앞꿈치. 앞꿈치. 쏠려 있어야 돼. 계속 쏠려 있는 느낌. 그 다음에 자, 좋아. 들고 그대로 턴. 그렇지. 좋아. 버텨. 그러면 자꾸 왜 넘어질까?
체중이
응.
발에서 딱,
뭐 이렇게 복잡하게 분석할 필요가 없고 안 해봐서.
어,
처음 해보는 거잖아. 그죠? 하는 척은 해봤지만 내가 그걸 갖다가 습관적으로 해본 적은 없잖아. 그렇죠?
그러면 저는
음.
저 항상 백스윙 할 때 오른쪽에 좀 더 체중이 실렸다가 하지 마요.
그런 것도 생각할 필요 없어요.
<laughs>
아니, 평소에 몸을 느껴요?
상관없어요?
예를 들면 식사할 때, 아, 내 음식이 지금 입안에서 어떻게 분쇄되고 있구나. 그리고 삼켰을 때 지금 식도를 통과했고, 아, 지금 위로 들어가서 소화 과정을 거쳐서 십이지장을 통과해서 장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거 생각해? 안 하잖아. 그냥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점점 그 처음에 스윙 배울 때는 뭐 큰 프레임으로 봐. 그쵸? 근데 처음에 왼팔표 오른팔표 피니시로는 절대로 공을 잘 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미세 컨트롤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휘돌아보면 맞는 거지. 근데 이제 왼팔표 오른팔표 피니시가 되면 거기에서 왼엄지 오른검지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그럼 왼엄지 오른검지를 집어넣게 되면 거기에서는 스윙 프레임보다는 내가 지금 손가락을 어떻게 써서 이걸 치려고 하는지에 대한 인식을 많이 하지. 근데 이제 초보 골퍼 같은 경우는 자꾸 그 프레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거든.
그럼 이제 그걸 같이 만들어 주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내가 어느 손가락을 쓰고 어떤 손을 쓰게 됐다는 그 습관이라는 게 생기면 그때부터는 이유 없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 이제 그런 질문을 해. 저는 왼왼이고 오인데요. 이렇게 뻘떡뻘떡 이렇게 수직 상하 스윙이 좋나요? 좌우 스윙이 좋나요? 이런 걸 물어봐. 됐고 그냥 무조건 옆으로 돌리세요. 옆으로 돌린다 하더라도 그 손 습관에 따라서 오른손을 많이 쓰는 사람은 옆으로 도는 각이 크고 왼손을 쓰는 사람은 돌린다 하더라도 약간의 각이 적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신경 쓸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거는 선생님이 보고 교정해주면 돼. 자, 핸드 퍼스트 하고. 자, 그냥 무조건 왼엄지로 들고 몸을 돌리면 돼. 그리고 피니시 서. 둘, 셋 들고 숙인 거 유지, 팍. 피니쉬. 잡아. 버텨. 그렇지. Good. 그럼 이제 저한테 그런 질문 할 거예요. 선생님, 저는 왜 자꾸 공이 왼쪽으로 날아가요? 그건 중요하지 않다니까, 지금. 지금 중요하지 않아. 왜? 아직은 메이킹의 단계로 안 갔거든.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SHM, SHM, SHM 골프라고. S는 뭘까? 스윙. 그 다음에 H는 hitting. 그 다음에 M은 뭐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메이킹. 내가 만드는 거야. 근데 지금은 혜성 씨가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죠? 그냥 친 거지. Hitting 단계인 거야, 아직은. 잘하고 있어. 자, 너무 가까우면 일어나. 그렇지. Good. 놓고, 둘, 셋, 왼, 턴, 스탑. 버티고. 그렇지. 잘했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머뭇거리면 안 돼. 다시. 턴을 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내가 높낮이를 갖다가 조절할 수가 있어. 얘는 그냥 돌고 있기 때문에 얘 도는 걸 갖다가 내가 약간 숙여서 땅에 닿게 할까? 야, 얘가 돌고 있는 걸 약간 들어서 좀 위로 지나가게 할까? 그런 걸 조절할 수 있어. 근데 지금은 스윙이 턴이 지배한 게 아니야. 손이 지배한 거야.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철퍽대는 뒷땅이 나긴 진짜 어려워요. 다시. Posture 유지하고 팔 모으고. 그렇지. 자, 백스윙 들고 같이 턴, 턴 하고 피니쉬. 딱 버텨. 그렇지. 그 스윙, 그 스윙. 그러면 이제 우리 회원님이 연습할 건 뭐야? 이제 턴 하면서 그 높이를 계속 찾아주는 거지. 근데 이제 왜 이렇게 top이 많이 나지? 그러면 내 중심이 뒤에 쏠려 있을 수 있고, 왜 이렇게 그 뒷땅이 나지? 그럼 내 중심이 스윙 과정에서 앞으로 쏠리는 거야. 그걸 알려주려고 처음에 그 얘기를 한 거야. 한석봉 훈련에서. 한석봉 훈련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지. 다시. 굉장히 중요해요. 그냥 눈 감고 한석봉 1단계는 손이 제자리로 오는 연습이지만 실제로 더 중요한 건 자, 그렇지. 앞으로 쏠린 상태 유지. 그 압력 그대로 유지. 백스윙 돈 다음에 무조건 옆으로 돌려버리는 거야. 둘, 옆으로 팡. 그렇지 하고 피니시. Good. 그래서 이제 뭐 지금 보면 되게 복잡해지는 거지만 훨씬 단순해지는 거야. 내가 이해가 되면 아, 백스윙 들고 돌면 되는구나. 이게 다야. 골프 스윙은. 그러니까 아직 메이킹 단계는 안 갔으니까. 그러니까 hitting 단계에서는 백스윙 들고 내가 돌면 되는구나. 그렇게 가면 되는 거야. 다시. 많이 좋아졌어.
좋아진 거 맞아요?
그럼. 지금 차근차근 그 진도를 잘 따라오고 있어요. 숙이고, 들고, 턴. 그렇지. 만들어주는 거야. 그 스윙. 그러면 이제 내가 공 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겠지. 왜냐면 지금은 실수가 막 shank가 나거나 막 그런 게 아니라 top ball 아니면 뒷땅이잖아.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돌릴 때 어디쯤으로 숙여서 가면 내가 높낮이를 찾을 수가 있구나. 그게 사실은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잘 치는 사람하고 못 치는 사람 또는 프로와 일반 골퍼의 큰 차이는 프로는 어떠한 경사에 있어도 그 높이를 찾기 쉬워. 왜냐면 엄청 많이 했거든. 그리고 돈도 엄청 갖다 썼겠지, 필드에서. 그러니까 필드에서 undulation이 있는 데에서 막 이렇게 굴곡이 있는 데서도 그런 연습을 많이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게 잘 치는 거야. 잘 타고난 게 아니라 실수를 많이 해봐서 잘 치는 거거든. 다시. 그러니까 지금 레슨이 끝나고 나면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왼엄지 들고 몸 돌릴 때 자꾸 top ball이 나면 좀 손을 밑으로 넣어주고 뒷땅이 나면 손을 약간 들어주고 그러면 그러다 보면 내가 이렇게 겨드랑이를 얼만큼 붙여야 되는지 그런 것도 나와. 그건 습관이에요. 운전 습관하고 비슷해. 다시 가장 내가 편한 위치를 찾는 거예요. 자, 대신에 앞꿈치가 편해질 때까지는, 대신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발가락으로 가는 경우가 있거든. 발가락으로 하면 안 돼. 둘, 셋. 그렇지. Finish. Good. 잘 쳤어요. 그럼 아까 topping이 났고 이번 뒷땅 났지. 그럼 지금 발전하고 있는 거지. topping이 난 걸 교정하려고 하고, 교정하려고 하고. 이거 영상 한번 봐봐요. 스윙이 얼마나 지금 간결해졌는지. 다시. 계속. 그러니까 이제 왼 오야. 근데 그것도 신경 쓸 필요 없어. 사실은 진도 좀 빨리 빼는 건데 우리한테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핸드 퍼스트 하고. 자, 왼 들고 그 다음에 턴. 그렇지. 좋았어요. 또. 지금 shank zone으로 들어가진 않아. 높아지고 낮아지고의 차이야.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왜 top ball 난 줄 알아?
들었어요.
그래. 그 모멘텀이 그렇게 들면 안 돼. 모멘텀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릴 때 계속 그래. 모멘텀이 이쪽으로 빠져야 돼. 들어서 모멘텀이 뒤로 돌리는 패턴으로 가야지 모멘텀이 이쪽으로만 무조건 들려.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제 계속 충돌을 할 거야. 딱 들었으면 무조건 숙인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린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숙인 상태에서.
그러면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그럼 당연히 그쪽으로 가줘야지.
그냥 저는 계속 이렇게.
여기서 일어나는 거지. 숙인 상태 백스윙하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그건 스윙이 아니에요. 자, 완전히 그냥 몸통 전체가 도는 거. 핸드 퍼스트하고 공 약간 왼쪽에다 두고. 그렇지. 자, 둘, 셋, 턴. 그렇게 돌아줘야 돼. 오케이? 자, 남은 시간 동안 오늘 이제 그 양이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단순해. 양은 많이 들어갔지만 실제로 동작은 두 개밖에 없어. 들고 돌리고 들고 돌리고 들고 돌리면서 내 높이를 찾는 거야. 그걸 못하면은 다음 단계를 못 나가요. 단순해. 그러니까 지금은 뭐 체중 어떻게 놔야지, 손 어떻게 놔야지, 이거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야. 그냥 습관적으로 잘못된 걸 교정한 거니까. 근데 오늘 배워서 하는 큰 동작은 두 가지밖에 없다고. 라스트로 쳐봐요. 그냥 자, 앞꿈치 외워 그냥. 핸드 퍼스트 들어 돌려. 그렇지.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어가면 된다고. 그리고 toe 딱 들고 피니시 잘하고. 지금 어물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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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흔들리는 건 안 해봐서 그런 거예요. 스스로가 만들어야 돼. 오케이? 여기까지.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